아, 몸이 작살났구만. 아, 이 새끼들 육탄 쓴. 내가 폭발물이 좀 약하거든요. 제가 좀 폭발물이 약해가지고 조심해야 되는 게, 아, 데미지가 너무 너무 입혀가지고. 허접한 갱들 다 조사버리겠어. 어? 이 뭐지? 이 올라가는 길이 있나? 자칼갱이 스토리가 있는 애들이라고? 아, 진짜? 처음 듣는 소리? 잠깐만. 야, 야, 그 뭐냐, 데스클로가 방어력 DT니까 이제 그 장갑 관통 써야 되나? <clears throat> 장갑 관통 쓰는 거 맞죠? 데스클로 꽤 많을 건데 저기거든요. 솔직히 지금 가는 건 미친 거긴 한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맞죠? 장갑 관통 씁니다. 올아메리칸에다가 쏘면 진짜 한 방에 죽을 수밖에 없어. 엄청난 데미지거든? 또 중독이야? 젠장. 또 중독이라니. 와, 저 징그러운 것들. 아, 존나 힘드네 진짜. Shit. Fuck. 와! Shit! <laughs> 무리 됐어요. <clears throat> 포기합니다.
포기함. 두 대 맞고 죽으면 어떻게 깨냐? 두 대 맞고 죽으면 어떻게 깨냐고. <laughs> 포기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좀 얻는 건 무리긴 해요. 아, 지금 부모를 도와줘야 되긴 하겠는데. 블록꽃의 동굴. 여행을 좀 하다 올까? 아, 부모 미션 도와주기 너무 귀찮은데. 어디 보자. 재밌는 미션은 없을까? <clears throat> 경랍고. 그래서 메인 미션은 엔딩볼 쓸 거고. <clears throat> 아하! 아, 그거나 해볼까? 유니크가 몇 개 더 있는 곳을 알고 있긴 한데. 아하, 이거 한번 해보자. 제가 주변에 좀 구울들 좀 처리 좀 할게요. 그 돈 좀 있지 않니? 그 밑에 쪽에? 우리 좀비 잡으러 가자. 재밌게. 제가 대물저격총 가져와야 되는데 지금 제가 무거워가 잘 안 들고 다니거든. 뭔 소리야? <clears throat> 아, 맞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나 지금 중독 치료해야 되는구나. 별뚜껑 모으라고? 쟤 뭐해? 에헤맨. 둘이 뭐해? 야, 여자를 괴롭히다니! 이 나쁜 자식! 여자를 괴롭히면 쓰나? 내가 구해줬어, 당신. 저기요?
Thank God you came around. That guy was gonna kill me.
뭐 괜찮아? <clears throat>
I am now. I was just minding my own business heading west when that psycho came out of nowhere and started shooting. He kept shouting about stars or something. Does that make any sense to you?
별? 아, 몰라. 알 수가 없어.
No reason it
몰라. 알 수가 없어. 내가 챙길 거거든. 아, 어떤 새끼야. 자, 당신 자네 누군가?
토마스가 나쁜 놈이 아니었구만. 그렇게 된 거였군. 자네가 나쁜 놈이 아니었어. 다 내 거야. <laughs> 하찮은 녀석들. 별 병뚜껑 몇 개 모아야 되는데? 그거 꽤 많이 모아야 되지 않니? 자신은 없어요, 솔직히. 별뚜껑이 이제 모으면 뭐 특전 아이템을 준다는데 그게 뭐냐면요, 선셋이라는 되게 유명한 음료수가 있었어요. 그 음료수가 이벤트를 했는데 별뚜껑에 이제 별 모양이 그려져 있는 병뚜껑을 100개 모아오면 되게 멋있는 장난감을 준다고 했는데, 이제 되게 그 당시에는 그 음료수의 로망을 가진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게 지금은 치면 코카콜라 같은 거요. 코카콜라로 치면 이제 뭐 특전 코카콜라를 뚜껑을 100개 가져오면 뭔가 주겠다 이건데, <clears throat> 지금 38개야? 아, 50개 모아야 돼? 아, 잡이 어디 가게? 어디가 자식아. 빨리 나 도와줘. <laughs> 다 어디 있는지 알아? 그 50개 어떻게 모으니? 아, 여기 되게 좋은 거 하나 있어요. 저 몰랐는데 그 여기에 되게 쓸만한 아이템 하나 있더라고. 이것도 은근히 꿀팁이니까 알아두세요. 이쪽 길에 괜찮은 아이템 하나 있거든? 이 근처인가? 오, 쟤 뭐야? 야, 얘 뭐야? 아, 새끼, 퍽. 피 나는 거 봐. 어머, 어머, 어머. 아, 미친. 잠깐만요. 슈퍼 스팀팩을 하나 쓰고. 미친. 넌 좆됐다, 이 새끼. 나 매든스틱 들었다. 일로와. 나와. 나 매든스틱이야. 와, 존나 세. <laughs> 개쎄. 아, 설마. 아, 설마. 아, 퍽. 망했다, 망했다. 후, 제발, 제발. 아, 당이 다 빗나가고 있어요. Oh, shit. 와, 데미지 봐. 이것이 바로 매든스틱.
제가 아껴두는, 뭐야? 방사능 이렇게 높아. Light machine gun <gasps> 2,000원이네. Oh my god. 비싼 걸 가지고 있다니. 여기 가시면요, 여기 가운데 스텔스보이하고 히드라하고 이 수리형 키트 있거든요. 이게 되게 구하기 힘든 거라서 여기 한번 템 뒤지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꽤 꿀팁이에요. 방사능 미쳤네. 잠깐만. 아, 나 방사능 미쳤네 여기. 여기 뭐 있나? 잠깐만, 더 있는 것 같은데. 방금 걔네들 슈퍼 뮤턴트라고 이제 블랙 마운틴 쪽에 사는 애들인데, 걔네가 있다는 소리는 그 블랙 마운틴과 이어지고 있는 길이 하나 있다는 건데. 어머, 깜짝이야. 아, 존나 징그러. 겁나 징그러. 여기가 잠깐만, 블랙 마운틴과 이어지는 길이 있나 본데? 한번 가보자. 블랙 마운틴과 이어지는 길이 있나봐. 따다다. <clears throat> 깔끔하네요. 오케이. 아, 저는 개인적으로 좀 개를 싫어해가지고요. 예. 이렇게 뭐 악감정 있는 건 아닌데.
<clears throat> 와, 템 존나 많네. <laughs> 템 존나 많네. 여기 옛날에 립튼 가는 길 말고 여기 되게 위험한 길로 하나 알고 있는데, 이쪽 되게 위험한 길로 알고 있어요. 뭐가 나왔는지는 기억이 안 난다. 이쪽은 위험한 길이라서 잘 추천 안 하는 길인데 이쪽이었나? 그래서 길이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이쪽. 그러니까 이쪽이 그런 곳이에요. 이쪽이 초반에 오면 되게 힘든 곳인데 사람들이 다 일로 와. <laughs> 실수해가지고 일로 오면 안 되거든. <laughs> 여기 되게 뭐가 있던 곳이었지? 여기가 되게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뉴베가스까지 바로 가는 길이 이제 직행이 나와요. 쭉 가면 안 나오겠는데? 이상한 길로 왔네 나 지금? 뭐지? 이상한 데로 왔는데? 어디야? 길을 잃었어. 여기 어디야? 귀신 나올 것 같아. 철도청이 있는 곳인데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한 번만. 은근히 밤에 모험하는 것도 괜찮네요. 밤에 뭔가 스릴 있어. 사람들에서 좀 묵은 흔적이 보이죠? 계속 가보자. 영관님 어서오세요. 폴아웃은 좀 아쉬운 게 있다며 사람들이 이제 타는 게 별로 없다고 막 하잖아요. 나는 개인적으로 철도 같은 것도 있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 솔직히 폴아웃 뉴베가스나 이제 폴아웃 세상에서는 이제 길이 다 폐허다 보니까 뭐 탑승물 같은 건 솔직히 버그가 심해가지고 안 만들 것 같고, 내가 보기에는 이제 적어도 이제 <clears throat> 열차 정도는 만들어도 재밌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교도소 있는 곳이구나. 완전 잘못 왔네. 와, 쟤들 봐. 여기서 무기나 자랑할까?
이게, 아, 네, 이번에 얻은 무기 중 하나가 이제 어둠 속에 반짝이는 빛이라는 권총인데, 이게 데미지가 꽤 세지 않을까? 야, 역시 강력하구만. 유니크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쪽 길이구나. 이쪽 길은 별로 안 와봐가지고. 파우더갱의 남쪽 캠프. 파우더갱은 안 보이는데? 뭐지? 몇몇의 동료들이 멀리 북쪽을 정리하려고 해. 우리는 그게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우리가 여기 살아남으려면 자금을 끌어모아 너도 여행자들의 수를 줄여나가서.